오늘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 일 월요일. 아마 처음에 나오는 브금이 변해서 놀란 사람들이 있으실 것 같아 먼저 말씀을 드리고자 한다. 최근 댓글을 종종 살펴봤는데 많은 사람들께서 기존 브금에 대한 호불호가 많이 갈렸었다. 긍정적으로 봐주시는 분들과 부정적으로 봐주시는 분들, 물론 사람들마다 추구하는 것이 다르기에 누가 올바르다고 얘기하기는 참 애매한 부분이다. 아무튼 정리해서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처음 시작하는 부분과 끝부분으로 마무리되는 노래를 반반 섞어서 만들기로 했다. 중립 기호를 놓고자 판단한 것이기에 이제 더 이상 변동사항이 없을 듯 싶다. 마지막으로 번복해서 많은 분들에게 진심으로 사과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넓은 아량으로 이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돌아와서 나는 어느 때와 다름없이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하기 위해 준비를 한다. 항상 일을 가기 전 나의 패턴은 눈을 뜨면 바로 준비하지 않고 멍하니 오 분 정도 멍 때리고 옷을 갈아입기 시작한다. 일을 가기 전 샤워를 하는데 영상으로 남길 수 없는 부분이고 그냥 바로 옷을 갈아입는 것부터 영상을 남겼다. 뭐 잘 보일 사람도 없어서 대강 씻고 대강 옷을 갈아입으면 나는 비로소 출근 준비를 완료한다. 걸으면서 생각했다. 이천십구 년이 얼마 안 남은 이 시점에서 내가 궁극적으로 추구하는 무언가를 이뤄낸 게 무엇이 있을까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해봐도 긍정적인 측면에서 제일 영향력이 있던 것은 유튜브 채널이 될 듯 싶다. 처음에는 그냥 하고 싶은 얘기를 올리고 일기장으로 작성하던 게 생각 이상으로 많은 분들께서 봐주셨다. 그리고 그 중에서 조언을 해주시는 분들과 수많은 악플, 그래도 악플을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내가 잘 되라고 하는 말이라 생각하면 기분이 그리 나쁘지는 않다. 게다가 그뿐만이 아니라 유튜브의 순기능으로 전국 가지각색의 많은 사람들을 알게 되다 보니 내가 평소에 못 느꼈던 인복이란 것도 몸소 체험하는 것을 느끼고 있다. 두 번째로 평소에 연락이 되지 않았던 주변 사람들에게 연락을 받게 되었다. 솔직히 이게 장점인지 단점인지는 모르겠지만 인터넷 공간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알게 된 계기 중 하나였다. 물론 처음에는 얼굴 공개도 했으나 구독자 천 명이 안 되었을 때 지난 영상들을 삭제한 이유 중 하나가 수많은 악플에 시달려서 삭제를 했는데 지금은 내 목소리와 나이, 사는 지역만으로도 주변 사람들이 알게 되어 혹시 너 유튜버냐? 라고 연락이 오는 경우가 많았다. 저번 편의점에서 갑작스럽게 온 친구도 그렇고 최근 연락이 온 친구도 그렇고 몇 년 동안 연락을 하던 관계는 아니었는데 나에게 오랜만에 연락을 하니 기분은 아리송할 뿐이다. 본인이 잘 되면 주변 사람들에게 연락이 오고 본인이 잘 안 되면 연락이 안 온다는 어르신들 말씀이 틀린 게 하나 없는 듯 싶다.
사실 본인은 이천십구 년도에 목표가 많았고 그걸 증명하고자 당당하게 유튜브 영상으로도 기록한 적이 있었는데 막상 이렇게 결과적으로 돌이켜보니 이뤄낸 것이 많지 않다라는 게 좀 비참하긴 하다. 못 이뤄낸 목표들을 대표적으로 정리하자면 다음과 같다. 첫 번째로 가장 일 순위 목표였던 취업, 취업을 못했다. 머리도 밀고 당시에는 자신감도 솟구치다 보니 근거 없는 자신감으로 금방 취업에 성공할 줄 알았다. 하지만 이는 나의 교만한 생각이었다. 스펙은 이 년 전과 동일하고 순수하게 자신감만으로도 도전했던 것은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결과이다. 내가 신이더라도 맨날 알바하고 이력서만 쓰는 사람에게 기회를 주지 않을 것 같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진실 고백을 하자면 댓글에서도 많은 분들이 취업하는 데 있어 도움의 손길을 주시려고 하는 분들이 있었고 마음이 약해져 전화를 해볼까도 고민을 했었다. 이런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다. 하지만 생각해보니까 이도 나를 믿고 지켜봐 주시는 많은 분들을 기만하는 행위라 생각해서 포기하기로 했다. 내가 열심히 준비해서 내가 원하는 회사에 취업해야 값진 결과라 생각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도에는 새로운 목표를 잡았다. 지금도 이력서를 수정하고 틈틈이 공고를 스캔하고 있는데 시간 될 때마다 제이 외국어 공부라든지 혹은 자격증을 공부해볼까 계획하고 있다. 뭐 그냥 잘 됐으면 하는 바람이다. 두 번째로 개인적인 목표였는데 원래 초기에는 현장일을 이천이십 년도 이월까지 생각을 하고 있었다. 빚도 갚고 여유가 생기면 어머니랑 해외여행을 갈까 생각했는데 결국 이것도 지키지는 못했다. 근데 생각해보면 내가 급전을 만들어서 어머니랑 여행을 가자고 말씀드리면 어머니 마음이 편치 않으실 듯 싶다. 이도 취업을 성공하고 나서 제안해야 될 것 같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올리는 날짜는 십이월 삼십일일이 될 듯 싶다. 누군가에게는 이천십구 년이 뜻깊은 한 해가 되었을 테고 누군가에게는 잊지 못할 비극적인 이천십구 년으로 기억될 수 있지만 모두가 그렇듯 자기가 위치한 자리에서 열심히 살고 있다. 우리들은 지구상에서 작은 톱니바퀴일지언정 그 작은 부품이 존재해야 세상이 돌아가는 것을 나는 알고 있다. 이천이십 년 나도 추구하는 목표를 위해 더 나아갈 테니 영상을 보고 있는 많은 분들도 본인이 원하는 목표와 이상적인 삶에 한 발자국 더 도달했으면 하는 바람이다. 오늘은 그냥 아무런 의미 없이 이천십구 년 한 해를 돌이켜보는 영상 끝이다.